네, 안녕하세요. 여행지리 수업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여행지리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여행 사진을 준비하지 못했어요. 오늘 해야 되는 내용이 좀 많아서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여행지 추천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여행을 떠나기 전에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계획해야 되잖아요. 그때 도움이 될 만한 어떤 꿀팁들을 좀 전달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해서 똑똑한 여행자가 될 수 있는 수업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 여행 갈 때 주로 어떤 매체들을 많이 활용하나요? 여행 갈 때. 요즘은 스마트폰이 발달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핸드폰 하나로 모든 것들이 가능한 시대죠. 하지만 선생님이 처음 여행 갔던 그 영덕 자전거 여행 갔을 때는 스마트폰이 없던 세대였기 때문에 선생님 손에는 항상 지도가 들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도를 바탕으로 내가 원하는 장소 또는 그 지역의 유명한 관광지를 지도를 통해서 보고 가는 그러한 좀 낭만이 있었던 여행이었는데요. 오늘날에는 이런 그 종이 지도보다는 역시 핸드폰 속에 있는 지도를 바탕으로 우리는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이런 지리 정보를 통해서 어떻게 여행을 할 수 있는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리 정보라고 하는 건 우리가 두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는데요. 지리 정보 시스템, 바로 우리가 존재하는 이 땅 위에 존재하는 다양한 지리 정보를 컴퓨터가 분석을 해주고 중첩을 해줍니다. 그래서 강릉이라고 하면 강릉의 땅의 모습, 지형도, 그리고 강릉을 지나는 교통의 모습, 그리고 강릉 주변에 있는 건물들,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를 저장을 한 다음에 관리를 해주고 그리고 분석을 할 수 있게 하는 시스템, 이를 우리가 지리정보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지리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는 조금 더 심화된 지도를 만날 수 있고요. 그 지도를 바탕으로 내가 현재 어디에 있는지 그 위치와 목적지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죠. 위치 확인 시스템까지 우리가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두 가지 지도를 가져와 봤는데요. 첫 번째 지도는 중앙에 보이는 여기가 강릉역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본 모습이죠. 조금 더 입체적일 수도 있고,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보는 이러한 지도를 위성지도라고 합니다. 위성지도. 밑에 보는 지도는요, 이 위성지도보다는 조금 더 간략하고, 그리고 뭔가 구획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좀 더 익숙한 지도 형태가 되겠죠. 바로 일반 지도입니다. 일반 지도. 그래서 위성 지도와 일반 지도는 내가 어떻게 활용하는 그 방법에 따라 여러분들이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둘 다 강릉역을 기준으로 선생님이 지도를 가져왔고요. 강릉역 근처에 우리 학교가 있잖아요. 바로 제1고등학교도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지리정보 시스템을 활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여행을 하느냐? 바로 여행을 할 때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지도, 바로 구글 지도입니다. 국내 여행을 할 때는 뭐 네이버 지도라든지 카카오 맵을 통해서도 파악이 가능하지만 세계 여행, 해외 여행을 할 땐 반드시 구글 지도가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 구글 지도만 있으면 길 찾기, 그 다음에 내가 뭐 타야 되는 교통수단, 맛집, 그리고 뭐 최단거리, 여러 가지 등을 파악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오늘은 이 구글 지도를 통해서 우리가 가상의 여행지를 한번 여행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제일 먼저 어느 지역으로 한번 가볼까요? 선생님이 우선 강릉으로 잡아놨긴 했는데요. 여러분들 가장 가고 싶은 목적지 어디신가요? 선생님은 프랑스를 너무 가고 싶기 때문에 파리 한번 가볼까요? 파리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프랑스의 수도 파리고요. 이 파리에서 선생님이 가고 싶은 곳은 에펠탑이거든요. 그럼 에펠탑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파리 에펠탑이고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목적지를 검색을 하면 그 밑에 평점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그 평점을 통해서 이 장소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다녀온 사람들의 꿀팁도 여기 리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좀 여러분들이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선생님이 미리 이 에펠탑 지역을 저장해 놨어요. 저장. 그래서 지금은 저장됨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요. 지금 선생님이 저장되어 있는 곳은 전부 다 지도 속에서 마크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선생님 몇 개 저장을 했을 것 같아요? 파리에서 총 몇 개 저장했을까요? 맞아요. 5개 저장했어요. 여기 화살표에 네모나게 마크가 있죠. 이 5개를 선생님이 저장했는데요. 첫 번째 저장한 장소는 몽마르트 언덕이고요. 두 번째 저장한 장소는 평점이 너무 좋길래 음식점도 하나 넣어봤어요. 그리고 여기는 오르세 미술관, 그리고 역시 여기도 리뷰가 너무 많아서 레스토랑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럼 이번엔 선생님이 직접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또 선생님이 프랑스에 가고 싶은 곳은 루브르 박물관. 자, 루브르 박물관 갔습니다. 자, 이 루브르 박물관 역시 평점 볼 수 있고요. 사람들이 리뷰도 한 번씩 쓱 봐주시고요. 그리고 저장 누르면 내가 가고 싶은 프랑스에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역시 지도 속에서 마크가 표시가 되겠죠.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내가 여행을 떠나기 전에 구글에 내가 가고 싶은 장소, 맛집 이런 것들을 정해놓으면 돼요. 그래서 내가 루브르 박물관에 갔다가 에펠탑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출발지는 루브르 박물관, 도착지는 에펠탑. 다시 루브르 박물관에서 에펠탑으로 다시 가볼게요. 에펠탑. 그러면 이렇게 경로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뭐 걸어서 간다든지 또는 요 루트로 가게 되면 버스 타고 간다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지도 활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위성사진을 통해서도 파악할 수 있죠. 선생님 개인적으로 위성사진보다는 그냥 일반도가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에펠탑 주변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선생님이 콤마를 했는데요. 여기서 Street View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이 프랑스 어느 지역에 있는 에펠탑 주변에 있는 곳에 Street View를 했는데요. 자, 지금 그 오른쪽, 왼쪽 아래에 보면 약간 그 갈색깔 모양의 사람 모습이 보이죠? 선생님이 움직일 때마다 이 사람이 움직여요. 이렇게 방향이 움직여요. 보이시죠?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에펠탑도 한번 구경을 해보고요. 또 360도 주변의 모습을 한번 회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프랑스에 흐르는 강, 어느 강인가요? 그쵸. 센강 위에서 바라보는 또 프랑스의 모습. 네, 우회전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우회전.
네, 한번 쭉 달려볼까요? 그래도 꽤 속도감이 좀 느껴지는 느낌인데요. 네, 여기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펠탑, 짜자잔. 아, 이렇게 에펠탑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센강의 유람선, 그리고 에펠탑, 그리고 주변의 모습들까지. 뭔가 실제로 보는 듯한 느낌을 좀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Street View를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여행 가기 전에 정보를 활용해서 조금 더 갔을 때 익숙하게 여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선생님은 이 구글 지도를 통해서 어떤 걸 활용하느냐? 바로 이 구글 지도에는 관광지뿐만 아니라 음식점, 뭐 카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이 저장해 놓은 장소에서 여행을 갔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오르세 미술관으로 여행을 갔다. 근데 그리고 나서 그 주변에 있는 식당을 가고 싶다. 그럼 여기서 주변에 있는 식당을 한 번씩 클릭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클릭 클릭 해보면 평점도 좀 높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후기를 많이 남긴 그런 음식점을 중심으로 여행을 그때그때 갈 수 있죠. 여기는 평점이 너무 낮은데요? 여기도 조금 낮은 편이고, 여기는 그래도 4.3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는 4.5. 여기 괜찮네요. 그럼 여기 한번 어떤 모습인지 사진을 보면 어떤 메뉴들이 나오는지, 그리고 건물의 모습 등 이런 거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내가 이 지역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저장을 해놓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저장해 놓고요. 이러한 것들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느냐? 내 장소 들어가신 다음에 저장됨. 그럼 프랑스. 그럼 선생님이 프랑스에 저장되어 있는 곳들이 모두 뜹니다. 모두 떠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몇 개 더 추가해서 파란색, 이 초록색 네모 버튼이 선생님이 저장된 가고 싶은 곳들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확인하면서 구글 지도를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을 갈 땐 무작정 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바로 그 여행지가 안전한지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바로 해외여행 안전 정보를 통해서 우리가 가고 싶은 여행지가 안전한 곳인지, 가도 되는 곳인지, 만약에 가게 되면 뭐 예방접종이라든지 주의사항이 뭔지 이런 것들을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선생님이 현재 프랑스와 태국 중심 지역의 여행 정보를 검색하니까 태국 같은 경우는 제한, 취소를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런 영향인 것 같고요. 프랑스와 유럽 중심도 신중하게 여행하세요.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또 여행에 필요한 정보는 바로 여행자 보험입니다. 여행자 보험이라고 하는 건 여행 중 불의의 사고, 질병, 휴대폰 도난, 배상 책임 이런 것들을 보상해주는 보험인데요. 보통은 여행사와 인천공항의 출국장에서 여행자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데 인천공항을 이용하게 되면 사실 좀 비용이 비싸고요. 대부분 여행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행 가기 전에 해주시면 됩니다. 여행사 방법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셀프로 가입하는 방법도 있어요. 선생님은 대부분 이 셀프를 이용해서 여행자 보험에 가입하거든요. 선생님이 그 전까지는 여행자 보험을 들지 않았는데 선생님이 라오스 여행 갔다라는 이야기 여러분들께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었죠. 이 라오스 방비엥에서 선생님이 카약을 탔습니다. 카약, 이렇게 길다란 배 아시죠? 이렇게 물이 찰랑찰랑 거리고 이렇게 막 노젓는 거. 대략적으로 예상 오시나요? 선생님 이 카약을 타다가 흔들리면서 너무 심취한 나머지 핸드폰을 방수팩 안에 넣고 목걸이를 하고 있었는데 왔다 갔다 너무 이렇게 움직이면서 신이 나면서 이 방수팩 목걸이가 이렇게 방수팩에 이렇게 목걸이가 있었거든요. 여기 핸드폰이 있었고 이게 끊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 목걸이 자체가 이 강가로 빠졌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당연히 그걸 눈치를 못 채고 다 타고 나서 내리려고 하다 보니까 핸드폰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긴 강에서 이 핸드폰을 어떻게 찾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선생님의 이 아이폰은 라오스의 이 메콩강에 희생을 한 채 결국은 눈물 적시며 여행을 마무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여행자 보험을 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휴대폰을 분실했거나 뭔가 나의 그 손해가 발생했을 때 여행자 보험을 들어놓으면 보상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여행자 보험 비싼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여행자 보험을 드느냐? 인터넷에 여러분들 그 네이버 검색창에 여행자 보험이라고 치면 다양한 여행 상품이 존재하는데요. 선생님이 그냥 하나 가져왔습니다. 선생님 현대해상 다이렉트에서 온 사람 아니에요. 판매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예를 들어줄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년월일 그리고 내가 여행 언제 가는지 하면 되는데요. 보통 여행자 보험이 비싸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항 가는 그 출발 시간, 집에서부터 출발하는 시간까지 여행자 보험을 인정해 줍니다. 그러니까 요런 시간을 여러분들이 활용해 주시고요. 여행자 보험에서 인정해 주는 건 해외 의료비, 휴대폰 분실, 파손, 도난, 항공기 결항, 지연 등의 비용을 전부 다 보장을 해준다고 해요. 자, 그럼 선생님은 여러분들에게 예를 보여주기 위해서 가입을 했는데요. 5월 4일부터 5월 8일, 몇 박 며칠이죠? 4, 5, 6, 7, 8. 5박 6일 정도 되는 것 같은데 5박 6일 정도에 되는데 비용이 11,600원 밖에 안 돼요. 이게 그냥 표준이고 가장 저렴한 건 6,100원, 가장 비싼 건 16,500원. 이거는 보장 내역에 따라 다르겠죠. 보통은 그냥 스탠다드 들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5박 6일 정도, 4박 5일 정도인데 11,000원이면 나쁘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여행자 보험을 들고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하는 그런 준비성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지리 정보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공간 정보, 속성 정보, 관계 정보. 공간 정보라고 하는 건 위치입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가고 싶어하는 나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런 느낌이고요. 속성 정보는 내가 가고 싶은 나라에 사용하는 언어, 기후, 지형, 인구 등입니다. 어떤 언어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기본적인 언어 공부 하셔야겠죠. 그리고 어떤 기후냐에 따라 나의 옷차림이 달라질 수 있죠. 그리고 관계 정보는 도시들 간의 관계입니다. 예를 들어서 라오스는 옛날에 프랑스의 지배를 받았어요. 그래서 라오스를 여행하면 프랑스 건축물들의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고, 그 프랑스의 개선문이라는 관광지 있죠. 그런 관광 그 개선문 형태가 라오스에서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문화 차이와 그 국가들의 관계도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집하면 여행을 보는 시각이 넓어질 수 있습니다. 어이구. 그럼 여행지 정보 어떻게 수집하냐? 선생님은 보통 블로그를 좀 많이 활용해요. 그래서 블로그에 사람들이 갔다 왔던 후기를 보기도 하고요. 아니면 인스타그램에 에펠탑 맛집 또는 뭐 스페인 맛집 뭐 이렇게 검색하면 사진들이 뜨고요. 그 사진 선생님이 마음에 드는 걸 클릭하면 그 사람이 갔다 왔던 위치가 뜨잖아요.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여행지를 수집하는데, 사실 이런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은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바로 어떤 단점이 있습니까? 광고가 많아요.
광고, 광고인 듯 광고 아닌 광고 같은 광고가 너무 많아서 내가 너무 인스타 맛집이라고 해서 갔는데 막상 나밖에 없고 사진 찍기만 좋고 맛은 아주 뭐 씹을 수 없을 정도의 돈 아까운 이러한 과대 광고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하고 가셔야 되고 너무 이러한 인스타나 블로그를 믿으면 오히려 나의 여행이 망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가셔야 됩니다. 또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알려줄 수 있는 건 이런 다양한 가이드북이 있고요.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사전의 정보들도 얻을 수 있죠. 또 여행을 위한 다양한 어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공권을 얻기 위한 다양한 어플들. 주로 선생님은 스카이스캐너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이 스카이스캐너를 통해서 최저가를 찾고 최저가를 찾은 다음에 항공사들을 한번 가봐요. 대한항공, 아시아나, 진에어와 같은 저가 항공들. 자, 그리고 플라이윙스라는 어플인데요. 이 어플은 그 할인 혜택들 이런 것들을 좀 알려줄 수 있는 정보거든요. 그래서 어플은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숙소를 알려주는 호텔스 컴바인, 아고다, 그리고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라고 하는 건 현지인들의 숙소를 우리가 대여하는 형태잖아요. 그래서 이런 에어비앤비를 통해서도 숙소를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트래블, 그리고 이런 그 여행 코스와 즐길 거리를 즐길 수 있는 어플들도 많습니다. 트리플이라고 해서 여행지 코스 그리고 여행지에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맛집, 여행지, 추천 즐길 거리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어플들도 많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런 어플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검색을 하는지 그리고 여행 갈 때 캐리어 속엔 어떤 짐들을 넣어야 되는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